찬송 부르겠습니다. 567장입니다. 찬송가 567장 부르겠습니다.
아장하신 목자 예수 어린 양을 돌보사 캄캄한 밤 지낼 동안 나를 품어주옵소서. 선한 목자 내 주 예수 나의 기도 들으사 내일 아침 될 때까지 나를 지켜주옵소서. 좋은 옷을 입히시고 맛난 음식 먹이사 거리 일러주시오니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나의 지난 허물 용서하여 주시고 친구들도 저와 같이 복을 받게 하소서. 아멘.
568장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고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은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할렐루야. 569장 부르겠습니다. 569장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옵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옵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 이런 시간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며 우리가 드리는 찬송을 기뻐 받으시며 기도에 응답하시고 한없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죽음의 땅 중국과 그리고 전쟁터와 온 재난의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사랑하는 성도들, 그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의 현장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말씀이 외쳐질 때마다 영혼을 결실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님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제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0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방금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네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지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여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함이 많고 네 죄가 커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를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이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칠 것이라.
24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뜻한 바를 행하여 이르기까지 돌아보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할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을 반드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대적은 멸망합니다. 반드시 징계합니다. 질병과 고통과 역경의 회오리 바람에 휘말려서 결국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렵고 시험이 오고 환난에 빠졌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그런 과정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망과 비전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중점은요, 돌아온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벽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고 그리고 다시 국가 인프라를 갖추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는데 메시아가 올 때까지 특별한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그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많은 곤욕을 겪는데 그걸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70년 후에 온다고 말하는데 거짓 선지자는 2년 후에 돌아간다고 말하거든요. 근데 매번 속잖아요, 유대인들이요. 전쟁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데 전쟁이 안 일어난다. 전쟁이 일어난다면 법궤를 들고 나가면 너희가 이긴다. 그럼 전쟁이 일어났어요. 일어나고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말입니다. 온 도시가 쑥대밭이 됐습니다. 그럼 전부 다 거짓 예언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씀이 다 어긋난 거 아닙니까? 근데 다시 뭐라고 말합니까? 2년 후에 돌아간다. 참 마귀가 교활하고 교묘하죠. 근데 그렇게 속으면서도 또 속아요. 이 진리에 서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거짓말, 마귀가 주는 거짓 예언, 인간의 정욕과 욕심, 이것을 구분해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에 굳게 서 있을 때 비로소 거짓된 것들을 밝혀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자꾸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선지자를 자꾸 보내시는 겁니다. 말씀을 들은 말씀이면 또 들어야 되는 거죠. 들은 말씀을 또 듣고 읽은 말씀을 또 읽고 반복하여 읽고 그러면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준비된 평안을 주십니다. 멍에를 꺾으시며 그들 묶어왔던 포로의 줄도 끊어지고, 그러나 열방은 멸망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무사하게 조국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선택은 회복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건요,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욥이 그 극심한 환난의 골짜기를 지나갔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욥을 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존귀한 자의 반열로 이끌어 주시죠. 우리에게도 이 복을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환경에 관계없습니다. 환경을 극복해야 됩니다. 환경에 짓눌리고 짓눌려가지고 쓰러지고 발버둥치고 신음하고 그리스도인의 도리가 아닙니다. 야곱이 그랬죠. 요셉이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 형제들에게 애물단지였어요. 그 선지자가 와가지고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빌겠다, 자녀들을 불러오라고 말하는데 다윗은 불러오지 않았어요. 그 이새가 생각할 때 다윗은 자녀 축에도 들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애물단지였다는 말이에요. 그 말성경이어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착실한 사람이 누가 있었어요? 부모 속썩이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그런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굳게 선 자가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쓰시며 그를 영화롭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우리 소망이에요. 우리는 감기가 유행하면 감기 걸리죠. 코로나 유행하면 코로나 걸리죠. 더우니까 바깥에 잘 못 나가죠. 조금만 해도 지쳐버리죠. 이게 인간의 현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끊임없는 새 힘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제한된 육신, 피곤한 세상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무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죄를 짓고서 매를 맞고 있지만 그들이 파멸하고 지옥에 던져지는 재앙은 준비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을 다시 데려오실 회복을 준비하고 계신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마음은요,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구원에 이르고 승리에 이르는 것을 원하시는 것, 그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둔감하잖아요. 그 6절에 보니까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봐라. 그런데 어쩌면 남자가 자식을 해산하는 여자처럼 허리를 잡고 고통스러워하느냐. 배를 맞아 그런 거죠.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 그런 거죠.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거역하지 말고 선지자의 말씀을 순히 듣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되는 거죠. 근데 거역하잖아요. 하나님께 거역하죠. 말씀을 배격하죠. 선지자를 대적하여 죽이려고 하죠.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요, 바울을 교회에 오지 못하게 했어요. 바울 사도를. 막 그런 만행을 저질렀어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 고칠 수 없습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이단을 따라가면 그 길과 함께 망하는 겁니다. 이단에서 돌이켜 나와야 되는 거죠. 헛된 꿈을 꾸는 사람들, 헛된 음성을 듣는 사람들, 거기서 돌아 나와야 됩니다. 얼마나 마귀가 강하게 역사했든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본 환상도 믿지 마라. 주의 종들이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 외치는 말씀, 그 말씀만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마귀는 광명의 천사로 자기를 가장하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상처를 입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성전도 무너지고 하나님께 버림받고요. 죄에 대한 자각 증상이 없어졌어요. 이 큰 문제입니다. 어느 여자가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거예요. 제가 고민이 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좀 여자로서는 말하기가 부끄러운 건데요. 제가 방구를 자주 끼는데 제 방구는 희한하게 냄새도 안 나고 들리지도 않아요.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 방귀를 여러 번 꼈는데 의사 선생님 전혀 모르셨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이제 약을 처방해 주는 겁니다. 일주일 후에 다시 오세요. 약을 일주일치 줬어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여자가 화가 나갖고 온 겁니다. 선생님 도대체 무슨 짓을 하셨어요? 이게 무슨 약이에요? 제가 일주일간 약을 먹고 나니까 방구 냄새가 안 났는데 이제 방구 냄새가 지독하게 납니다. 도대체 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태연하게 이제 코를 고쳤으니까 귀도 고쳐봅시다. 냄새 안 나는 방구, 소리 안 나는 방구를 낀 게 아니라 코와 귀가 병이 들어있었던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안 들립니다. 선지자가 외치는 말씀이 안 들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들을 귀 있는 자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을 귀를 달라고 늘 기도하시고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는 겁니다. 이러면 바로 잡아질까? 좀 매를 맞으면 바로 잡아질까? 포로 생활을 하고 나면 바로 잡아지지 않을까? 채찍을 순히 맞으면 바로 잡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회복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매 맞고 돌아와라. 훈련의 과정이 끝나고 나면 돌아와라. 군대 생활 끝나면 돌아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70년간 군대 생활하는 겁니다. 그 배우고 바로 돼가지고요. 그 회복이 일어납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 말씀에 보니까 구원한다. 너희들은 돌아와서 태평성대를 누리고 안락을 누리게 된다. 약속하시잖아요. 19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다시 번성하고 수는 줄어들지 아니하고 너희는 존귀하게 된다. 다시는 비천해지지 않는다. 예수님 안에서 얻게 되어질 메시아의 복을 미리 말씀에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징계는 순히 받고 회복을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매를요, 요리조리 안 맞고 빠져나가 봐야 소용없습니다. 오히려 매 맞는 기간이 늘어나는 거죠. 매를 맞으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고 살려달라고 빌면 하나님이 또 은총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 매를 회복과 축복으로 바꾸시는 거죠. 예, 오늘 이 자비로우신 하나님, 전능하시며 영화로우신 하나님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총의 손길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마음껏 부르짖고 인생의 짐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총을 체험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교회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기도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만과 교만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옷을 입고 마음껏 부르짖고 기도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만과 교만이 꺾어지게 하시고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겸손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귀한 성도들을 사로잡아 주시고 능력과 권능의 말씀에 굳게 세워주시고 진리를 향하여 복종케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이 인생의 짐을 짊어졌고 환난과 시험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예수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려 싸우니 오늘 새벽 우리 부르짖는 기도가 다 주님 전에 상달되게 하시며 이 시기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품에 안으시고 병든 자들을 치료하시며 강건케 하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 가정마다 복을 주시고 자녀들이 믿음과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거룩한 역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몸 주께서 피 흘려 세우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부흥하며 번성하며 거룩하며 성결케 하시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지혜로운 신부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부강한 민족, 성결한 민족, 제사장 국가가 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손길에 이끌려 주 앞에 나와서 엎드렸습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경배하며 예배하는 성도들, 간구하는